안녕하세요. 토시스 플레이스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가마쿠라에서 더욱 알찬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이렇게 관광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가마쿠라 분카칸 쓰루오카 뮤지엄, 음, 좀 길죠? 이 쓰루오카 뮤지엄을 소개해 드릴게요. 가마쿠라의 정말 중심이죠. 쓰루오카 하치만구 신사. 그 경내에 딱 들어서면 어, 시끌벅적한 분위기는 좀 사라지고 고요함 속에 자리한 되게 특별한 건물이 눈에 띄어요.
아, 네네.
바로 이 가마쿠라 분카칸 쓰루오카 뮤지엄인데요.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서 음, 예술과 역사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여기가 겉보기보다 훨씬 더 깊은 이야기가 있는 곳이에요. 이게 천구백오십일 년에, 그러니까 꽤 오래됐죠. 일본 최초의 공립 근대 미술관으로 문을 열었거든요.
오, 최초요?
네, 설계를 맡은 사람이 사카쿠라 준조라고 그 유명한 건축가 르코르비제 아시죠?
아, 그럼요.
그 제자예요. 그래서 쇼와 시대를 대표하는 모더니즘 건축가로 아주 유명하고요. 이 건물 자체가 그래서 국가 중요 문화재예요. 나라에서 인정한 거죠.
와, 대단하네요. 근데 그렇게 멋진 건물이 없어질 뻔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철거 위기가 실제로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가마쿠라 시민들이랑 건축계에서 정말 열정적으로 보존운동을 벌여서 다행히 이 쓰루오카 하치만구에서 건물을 인수해서 되살렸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정말.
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싹 리노베이션을 해서 지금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난 거죠. 이게 그냥 단순히 다시 문 연 게 아니라 뭐랄까 전쟁 끝나고 문화를 다시 일으키려 했던 그런 염원이랑 또 이 지역의 신앙심이 딱 만나서 만들어낸 어, 좀 감동적인 그런 이야기가 있는 곳이에요.
그 햇살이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오는 회랑을 걷고 있으면 어, 마음이 되게 차분해지는 것 같고요.
그게 바로 이 사카쿠라 준조 건축의 매력 포인트죠. 스승인 르 코르비제처럼 인간 중심의 건축, 이걸 추구했어요. 그래서 자연 채광을 잘 활용하고 주변 풍경이랑 잘 어울리도록 엄청 세심하게 설계를 했죠.
아,
그 중정에 쓰인 오야이시 석재, 그 돌 질감이나 또 물 위에 건물이 비치는 모습 있잖아요.
네, 봤어요.
그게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아요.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면 카메라는 꼭 챙겨가세요.
아, 정말 그래야겠네요. 근데 이 건물 자체도 볼거리지만 내부 전시도 중요하잖아요.
물론이죠. 전시는 한 두 달 주기로 계속 바뀌는데요. 가마쿠라의 귀중한 역사 자료부터 시작해서 현대 미술 작품까지 그 범위가 아주 넓어요.
오, 다양하네요.
네, 특히 건축에 좀 관심이 있다 하시면 작은 전시실에서 틀어주는 리노베이션 다큐멘터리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꼭 한번 보세요. 이 건물이 어떻게 다시 숨을 쉬게 됐는지 그 과정을 살짝 엿볼 수 있답니다.
전시 말고 또 다른 즐길 거리는 없을까요?
음, 특별 전시 테마에 맞춰서 재미있는 체험 이벤트가 열릴 때가 많아요.
예를 들면 예전에 곤충 테마 전시를 할 때는 아이들 대상으로 점묘화 워크숍 같은 거나 밤에 곤충 관찰하는 행사도 있었고요.
아, 재밌었겠네요.
네, 그러니까 방문하시기 전에 홈페이지에서 최신 이벤트 정보 한번 확인하시면 여행이 훨씬 더 즐거워질 거예요.
가마쿠라의 역사, 이걸 좀 더 깊이 알고 싶으면 어떡하죠?
아, 그렇다면 쓰루오카 하치만구의 역사하고 보물을 다루는 전시가 있어서요.
음.
그걸 보시면 아, 여기가 옛날 일본 종교랑 정치의 중심지였구나 하는 걸 실감나게 보여주는 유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음. 오호!
그리고 뮤지엄 주변의 자연환경, 이게 또 숨겨진 보석이에요. 바로 옆에 헤이케이키 연못이 있는데 봄에는 벚꽃, 여름엔 연꽃, 가을엔 단풍으로 계절마다 정말 예쁘게 변해요.
와, 사계절 다 매력이 있겠네요.
그렇죠. 운이 좋으면 물총새 같은 귀여운 새들도 볼 수 있고요.
아, 진짜요? 산책하다가 좀 쉬고 싶을 땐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뮤지엄 안에 아담한 카페가 하나 있어요. 분위기도 좋은데 거기 아주 특별한 전시물이 하나 있거든요.
네, 뭔데요?
그게 이천십 년에 안타깝게 쓰러진 신사 경내에 천년 된 은행나무 있잖아요. 그 일부가 거기에 보존되어 있어요.
아, 그 유명한 은행나무?
네, 잠시 앉아서 차 마시면서 역사의 숨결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고요. 조금 더 특별한 찻집을 원하시면 참배로를 따라 조금만 걸어보세요. 카세노 몰이라고 아주 운치 있는 곳에서 고급 말차를 맛볼 수 있습니다. 찾아가는 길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이알 가마쿠라역 동쪽 출구로 나오셔서 그 고마치도리 상점 아시죠?
네, 알죠.
거길 지나거나 아니면 단카즈라길을 따라서 쭉 걷다 보면 한 십 분? 그 정도 걸려요. 어차피 신사 경내에 있으니까 길 잃을 걱정은 별로 없고요.
차 가져가면 주차는 어디다 해요?
아, 그게 좀 아쉬운데 전용 주차장은 없어요. 근데 주변에 유료 주차장은 여러 군데 있습니다. 다만 주말이나 성수기에는 진짜 복잡하니까 웬만하면 전철이나 버스 같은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운영 시간은요?
개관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고요. 입장은 네 시까지니까 좀 여유 있게 도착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매주 월요일은 쉬어요. 이것도 중요하죠.
아, 월요일 휴관.
네. 그러니까 가시기 전에 꼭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게 필수고요. 다행히 엘리베이터나 다목적 화장실 같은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누구나 편안하게 관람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가마쿠라 분카칸 쓰루오카 뮤지엄은 역사, 예술, 건축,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까지 정말 가마쿠라의 핵심, 그 정수를 한자리에서 다 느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토시스 플레이스에 머무시는 동안에요. 아침 일찍 가볍게 산책 삼아서 한번 들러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뭐랄까, 바쁜 일정에 막 쫓기듯이 다니는 것보다 마치 여기 사는 사람처럼 좀 여유롭게 거닐면서 가마쿠라가 간직한 진짜 이야기를 발견해 보시는 거죠. 음, 어쩌면 그냥 보는 걸 넘어서 과거와 현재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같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계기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어떠셨나요?
토시스 플레이스에서의 남은 시간도 멋진 추억으로 가득하시길 바랍니다.